안녕하세요, 맥쌤입니다. 오늘 배울 거는 miauu스크립트 수업 시간에 다 배우는데 당장 쓰라는 거 정도 몇 개만 아, 빨리 알려드리려고 당장 필요한 것들이 많아서 아, 합니다. 어, 현재 이 스크립트는 안타깝게도 맥스 최신 버전에선 설치가 설치는 되는데 실행이 안 되고요. 맥스 이천이십일은 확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이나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까지 유저들은 설치를 해서 한번 실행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어, 그, 그럼 실행 안 되면 어떡하냐? 지우면 됩니다. 이건 지우는 것도 보장, 아, 기능을 주기 때문에 지우시면 됩니다. 제 컴퓨터에서 그런지 몰라도 처음에는 에러가 나요. 그러면 상관하지 말고 두 번째 부르시면 이렇게 에러가 안 납니다. miauu스크립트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전체가 돼요. 전체를 다 선택하시면 되고 install 하시면 되고, 설치는 버전하고 상관없이 다 설치가 되는데 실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실행이 안 되면 전체 다 체크해서 체크되게 하고 uninstall 하시면 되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이천이십오는 무조건 안 되는 거 확인했고요. 이천이십이부터 이천이십일은 되니까 이천이십이부터 이천이십사까지는 테스트 해보세요. 예. 그래서 이 육 점 육 버전은 그렇다는 겁니다. 뭐 육 점 칠도 나오긴 했는데 육 점 칠은 아마 이천이십삼 전용으로 나온 것 같아요. 설치해 보진 않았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삼이 없어서. 그래서 이제, 예, 여기다 저는 설치를 하겠습니다. install 하시면 되고요. 어, miauu스크립트에 생깁니다. 여기 카테고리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miau 만들고 저는 이미 있으니까 이렇게 테스트라고 하고 주겠습니다. 이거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맥스가 절대 안 고쳐주는 버그인데, 얘 넣고 얘 넣고 얘 넣으면 이게 반대로 들어가요. 그래서 넣고 싶은 걸 역순으로 넣으라고 말씀드렸어요. 예를 들어서 얘 다음에 얘 다음에 얘를 하고 싶으면 이렇게 뒤로 뒤로 넣으셔야지 제대로 들어갑니다. 늘 말씀드렸죠? 역순으로 넣는 게 훨씬 편해요. 여기다 넣으면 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구십구 퍼센트 실패합니다. 얘를 이제 뒤에다 넣으려고 여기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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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하면 운이 좋으면 들어가는데 보세요. 여기 들어가죠? 이러기 때문에 역순 넣는 게 편하다. 다 넣으시면 되는데 이렇게 뒤로 뒤로 해서 넣으시면 되는데, 당장 필요 없는 것은 여기 drop on surface부터 easy fill 여기까지는 일단 넣지 마세요. 이건 정말 자주 안 써요. 거의 안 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자주 안 써요. 그 다음에 어, 요거 smart loop랑 요거 넣지 마세요. 왜냐면 이게 어, 뭐 맥스 이천, 맥스 이천구 이럴 때는 신기한 기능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구사가 되기 때문에 필요가 없어요. 이게 맥스 이천구 때는 진짜 신기한 기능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되니까 이제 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Editable poly 한 다음에 이거 하나 누르고 이제 링을, 어, 루프를 하게 되면 이렇게 되거든요. 되게 신기한 기능인데 지금은 이렇게 안 하죠. 지금은 최신 버전에서 이렇게 더블 클릭으로 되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선택하고 이걸 누르면 이렇게 루프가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안 하죠. 이거 누르고 컨트롤 키 누른 다음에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두 개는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Smart Loop 유아이, Smart Ring 유아이 요거 빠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 drop서부터 easy fill, 요거는 unwrap에 관련된 거, 이거는 그냥 그 cloth처럼 이렇게 오브젝트 위에 이렇게 쭉 모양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당장 쓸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안 넣으시고 나머지는 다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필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miauu스크립트는 이제 전부 다 수업 시간에 배우는데, 이제 당장 써야 될 게 몇 개 있기 때문에 저희 수업 시간에 배우는 건 거의 이제 후반부에 많이 배우잖아요. 그래서 어, 당장 좀 쓰시라고 하는 기능들 강력한 게 있어요. 에, 특히나 이, 이 loop, 이 도트 기능 같은 게 되게 좀 짜치는 기능이 맥스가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십몇 년 전부터 나와서 이미 십몇 년 전에서 쓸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라운 기능이긴 한데, 특히나 이 도트 기능이 많이 좀 짜, 짜증나요. 예를 들어서 이쪽 방향으로 도트를 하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서 도트를 이렇게 누르면 되죠. 이 도트에 관련된 거는 정말 어, 팁이 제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팁이 많기 때문에 유튜브에다가 도, 이 도트에 관련된 selection을 아예 강좌를 하나를 그냥 올려놨어요. 그걸 보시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자유자재로 하려면 좀 머리가 좀 복잡해요. 계산해야 되는 것도 많고. 그리고 이제 엣지 같은 경우도 당연히 도트가 되는데, 자, 이거를 두 칸씩 건너뛰면서 도트가 되게 하고 싶다. 예? 그러면 이거 뭐지? 요렇게 요렇게 지금 두 칸씩 건너뛰면서 되잖아요. 그 다음 뭐 세 칸씩 건너뛰면서 도트가 되고 싶다 그러면 dot selection에서 음, 도트 링 그리고 음, 링 모드고, 여기 제가 여기서 잘 안 쓰고 이, 이거를 이렇게 세 칸 하게 되면 이렇게 세 칸씩 되잖아요. 저는 여기서 잘 안 쓰고 쿼드 메뉴에 등록했어서 여기 있는 메뉴가 지금 조금 낯설긴 한데, 어찌됐든 여기 갭 이거를 이제 여기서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갭을 이렇게 조정을 해서 <clears throat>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도트 모드, 이거 도트 모드를 하게 되면 이렇게 한 칸이 되는 거고, <clears throat> 두 칸을 하게 되면 이렇게 두 칸씩 가게 되는 거죠. 이거는 링뿐만 아니고 여기 그 마찬가지죠.
이거는 이제 방향을 알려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방향을 알려줘서 누르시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한 칸씩 이렇게 건너뛰죠. 그래서 요거 여기서 이렇게 루프로 갈 때는 이 두 칸이 그냥 이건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이로 하면 이렇게 한 칸씩 가는 거고, 이쪽은 원래 개수대로 합니다. 그래서 이게 정확하지 않는 것 같아요, 사실은. 그래서 링하고 루프 할 때는 요 개념이 좀 다르거든요. 이거 지금 보시면 루프로 하면 한 칸씩 뛰잖아요. 근데 링으로 할 때는 이 두, 두 개를 하게 되면 두 칸씩 뛰거든요. 이렇게. 왜 그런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 제가 개발자가 아니라서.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이건 외우시는 수밖에 없고요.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게 이게 아니고, 맥스가 이제 스크립트가 많이 팔리고 나오, 많이 나오는 이유가 아마 쓰리디 툴 중에서 가장 플러그인과 스크립트가 많이 나온 게 맥스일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뭐라 그래야 되지? 중간중간 세세하게 불편한 게 너무 많아요. 예를 들어서 이거 전체를 선택한 다음에 뭐 두 칸은 할 수 있죠. 세 칸도 할 수 있고 네 칸도 할 수 있는데, 문제는 한 칸 했다가 두 칸 했다가 세 칸 했다가 이게 복잡하거나 매우 힘들죠. 그리고 이제 이 여기 이 기능도 좀 짜치는 건데, 뭐냐면 자, 여기서 이제 링을 하게 되면, 아, 링은 필요 없고 루프를 하게 되면, 아, 참 링이죠. 링을 하게 되면 이렇게 링으로 전체가 선택이 되죠. 이렇게. 그런데 한 칸 옆을 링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화살표를 이렇게 눌러서 한 칸 옆이 되고, 이거를 계속 선택, 그 추가로 선택하면서 하고 싶다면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누르면 돼요. 뭐 여기까지는 뭐 알겠는데, 이게 내가 좌우자재로 뭐 한, 두 칸 옆에, 세 칸 옆에 이게 안 된다는 거예요. 하, 방법이 없어요. 이건 전체냐, 그러니까 전체냐 아니면 뭐 한 칸 옆이냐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근데 그걸 너무 강력하게 해주는 게, 아, 이걸 설명하려고 이렇게 멀리 왔네요. 예. 뭐 여기 밑에 내려놔도 되고 위에다 올려놔도 되는데, 요거예요, 요거. 이 정말 정말 강력. 저는 여기 한 삼십 몇 개를 다 쓰는데 이거 한 개만 해도 이 스크립트를 쓸 이유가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걸 전체 선택한 다음에 이쪽으로 두 칸을 하고 싶어요. 이쪽으로 두 칸을, 두 칸 뛰면서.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 두 칸이라고 놓고 이렇게 하면 돼요. 이, 이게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거 하나만으로 저는 게임 오버가 됐다고 생각을 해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한 칸씩 건너뛰면서 하고 싶어요. 한 칸씩. 한 칸씩 건너뛰죠? 아이씨, 이걸 좀 더 많이 할게요.
너무 많이 했나? 너무 많이 했네. 한 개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예를 들어서 한 칸씩 건너뛰고 싶어. 그럼 한 칸씩 건너뛰면서 어, 선택이 되죠. 이게 지금 거꾸로 됐구나. 네. 뭐 이걸로 하면 되긴 하는데 일단은 제대로 가르쳐 줘야 되니까 방향대로 이렇게 한 칸씩 건너뛰죠. 그 다음에 두 칸씩 하고 싶으면, 뭐 세 칸씩 하고 싶으면 세 칸씩 이렇게 건너뛴단 말이야. 이렇게 건너뛰는 걸 선택되는데 갑자기 여기서부터는 또 두 칸씩 하고 싶어. 그러면 두 칸씩 하면 돼요. 야, 이런 기능이 어디 있습니까? 아이고, 잠깐만요. 이거 오류가 나네. 하다가 두 칸씩. 어? 아까 이전 되는데 아까 왜 오류가 났지? 죄송합니다. 왜 오류가 났는지 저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자, 한 칸씩 하다가 두 칸씩 하고 싶어. 그 다음에 두 칸씩 하다가 뭐 세 칸씩 하고 싶어. 이런 것들을 정해줄 수 있는 거죠. 네? 저 이거 진짜 자주 쓰거든요. 이런 기능을 보다가 맥스 기능 보면 한숨밖에 안 나와요. 이런 게 십몇 년 전서부터 된다는 거잖아. 놀랍지 않습니까? 그리고 얘가 또 놀라운 게 몇 개를 할 수 있는 걸 정해줘. 이렇게. 예를 들어서 세 칸씩 건너뛰는 거를 뭐 네 개만 해라. 아, 저는 이런 게 너무 진짜 말도 안 되게 강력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어, 쓸 값어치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나머지는 다 수업 시간에 배우세요. 그 다음에 이건 뭐 방향이겠지, 방향. 이쪽으로. 그리고 이거는 양쪽으로. 보스죠. 라이노로 말하면. 여기 있으면 이쪽 방향, 이쪽 방향 다 되는 거. 야, 이런 신박한 기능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네, 양쪽 방향으로 세 칸씩 가고 있죠. 양쪽 방향 세 칸씩 가다가 싫으면 뭐 칸을 이렇게 정할 수 있죠. 뭐 한 칸씩 가다가 양쪽 방향 한 칸씩 가다가 이번에는 세 칸씩. 이런 기능이 된다는 게 놀라운 거고, 한편으로 따지면 맥스에서 이런 기능이 어, 스크립트는 십몇 년 전에 구현이 됐는데 왜 아직까지도 안 되는 게 열받죠. 한편으로 생각하면 맥스가 열받는 거죠. 배신감 같은 게 느껴지는 거예요. 당연히 페이스에서 되는 거죠. 또 양방향으로 다 돼요. 이, 이거 보다가 이 링 기능 이거 보면 짜칠 수밖에 없어요, 사람이. 그래서 이거 하나만으로 충분히 예, 강력한 기능이고, 이거는 뭐 수업 시간 밑에 건 배우고요. 왜냐면 다른 게 지금 중요한 게 너무 또 있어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이거는 맥스, 이것도 십몇 년 전에 나온 기능인데 맥스가 아직도 구현을 안 해주는 기능이에요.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기능이거든요. 이거를 맥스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이거를 저장을 이렇게 해놨어요. 그 다음에 위에 뭐 이렇게 stack을 뭐 몇 개를 쓰다가 다시 필요할 때가 있어요. Edit Poly stack이. 그럼 이제 이게 들어가면 전에 걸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못 하거든요. 이건 왜 기억하고 있냐? 여기 선택된 상태라서 기억을 하는 거예요. 근데 선택된 상태가 아닐, 아닐 경우가 많거든요. 예를 들어서 나는 얘 여기서 이렇게, 아이고 이게 너무 많이 들어갔냐. 노이즈를 줘야 돼. 근데 생각해 보니까 노이즈를 여기에만 먹인 게 아니고 전체 다 먹이고 싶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얘는 선택한 다음에 이제 해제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니, 이렇게, 이렇게 클릭해서 해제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제 노이즈를 먹인 다음에, 아, 아까 선택한 거를, 에이씨, 노이즈가 거, 거기서 먹었네. 되게 지우고 갈게요. 그래서 해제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제가 설명을 여러분들 이해가 쉽게, 저는 아는 내용인데 여러분들이 이해가 좀 돼야 될 텐데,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아까 선택한 게 필요해. 그러면 얘는 Max는 안 돼요. 해제를 한번 했으면 들어가면 기억을 못 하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해낸 게 뭐가 있을 수 있냐면 name selection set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힘들게 선택했다면 name selection set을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해서 save 해놓잖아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건 name selection set이니까 했으니까 해제해도 언제든지 선택한 다음에 name selection set을 찾으면 되거든요. 그럼 이게 이제 여기서는 그게 완벽하게 이제 되잖아요. 물론 이거 자체로도 나는 이게 불편하다고 생각해. Name selection set을 왜 이 정도 기능에 써야 되는가 하는 게. 그래서 edit poly를 해서 누르잖아요. 그럼 name selection set을 없어요. 저 name selection set을 해야 되는 것 자체도 저는 불편하다고 생각하는데 name selection set이 없다고. 어디 갔냐? 해당 stack에서만 얘가 발휘를 해요. 여기서만. 여기서는 있지, name selection set이. 이게 뭐냐고. 이게 해당 stack에서 쓸 거면 여기다 저장을 뭐로, 물론 저장하는 의미가 있긴 해요. 여기서 이제 뭐 더하기를 쓰고 빼기를 쓰고 이런 걸 하려고 저장을 하는 건 이런 기능은 있는데, 예를 뭐 이 하면 아, 여하고 얘하고 합치고 싶어 이러면 name selection set을 열어서 이렇게 뭐 합칠 수 있는 이런 기능, 뭐 이런 기능을 제가 부정하는 건 아니에요. 이런 기능이 있긴 한데 어디더라? Combine, 아, 두 개 선택해서 combine 하면 다른 이름으로 이렇게 삼삼삼 줘서, 네, 그럼 이제 이 삼삼삼이 일일과 이 합치는 뭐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거 부정하는 건 아닌데, 이런 기능 말고 내가 한번 어, save한 기능을 어떤 stack에 edit poly를 여러 번 쓴 경우가 꽤 많아요. 그 stack에서 불러오고 싶다면 방법이 없어. 방법이. Name selection set도 안 돼. 선택한 건 무조건, 선택한 건 무조건 안 되고, 맨 밑에서 어떤 modify를 줬을 때 얘는 그 modify 부분에만 영향을 미치니까 난 전체 다 먹이고 싶어서 해제해야 돼. 이럴 경우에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설명이 이해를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예, 이거가 정말 자주 쓰는 거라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쓰는 게 바로 이 load, 아니 save, save sub object selection, 그 다음 load 하는, 다시 불러오는 기능. 이렇게 save를 하는 말, save. 이게 십몇 년 전부터 이 스크립트는 이 기능을 했었는데 맥스는 아직까지도 안 돼요. 예, 도스 형태부터 지금 삼십삼 년째 됐는데 아직까지도 안 된다. 이 말이 되냐고 이게. 그러니까 해제해도 상관없어요. save를 해놨기 때문에. 그리고 해당 stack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다는 거. 다시 해도 save가 돼 있기 때문에 이게 A 탭을 폴리가 돼. 여기 load 되죠. 이, 이런 말도 안 되는 게 이제 맨 처음에 이 기능을 보면 저는 이걸 십몇 년 전부터 쓰고 있으니까 와, 이건 마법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한편으로 반대로 생각하면 맥스한테 배신감 엄청 느껴요. 왜 십몇 년 전에도 되는 기능이 맥스는 아직도 안 되냐고. 이런 기능이 너무 좀 짜치는 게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miauu스크립트를 십몇 년째 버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이 기능은 요즘은 다 되는 거니까 뭐 크게 놀랍지 않는데, 이미 십몇 년 전에 이 기능이 다 됐다고. 라운드 처리하는 거. 이거 뭐 inset을 할 필요도 없어요. 여기 라운드가 되거든요. 이거. 그래서 뭐 radius를 얼마를, 아 이거 아유 죄송합니다. 순서가 큰일 났다. 내려놨네. 잠시 끌게요. 죄송합니다. 껐습니다. 운전미숙으로. 저 값을 먼저 줘야 돼요. 이 값을 make planar도 있고, 이건 뭐 울퉁불퉁한 걸 이렇게 평평하게 만드는 기능도 있거든요. 어, 이 값을 먼저 주셔야 돼요. Make loop round. 이 라운드 기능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된 다음에도 이렇게 라운 그 radius 값을 직접 정할 수 있어요. 이게 말이 되냐고, 이런 기능이. 이런 기능이 십몇 년 전부터 이미 되고 있잖아요. 맥스는 이제 와서 이 loop tool에 비슷한 기능을 넣었는데 이 loop tool도 완벽하지 않아요. 이거 어, 저, 이거 넣어놨는데 없어졌네. 어디 있더라? Loop tool이라고 있거든요. 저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기 있는 기능을 잘 안 쓰고 어, 쿼드에서 넣어놓기 때문에 제가 위치를 잘 모르는데 loop tool이 여기 어디 있을 텐데. 네. 어디인지 모르겠네. 못 찾겠네. 어디 있더라? Loop tool. 죄송합니다. 하여튼 loop tool이라고 있어요. 비슷한 기능이 있는데 저는 그게 한참 멀었다고 생각해요. 예. 그리고 저는 이 인터페이스도 보세요. 제가 맥스를 물론 여기를 자주 안 써서 그런 것도 있지만 평생 사용하는데도 어디에 있는지 헷갈리, 그 기능이 어디인지 찾아야 돼. 이런 거 자체도 이게 인터페이스가 실패했다고 저는 보는 거거든요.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어디 갔지 loop tool이? 여기 좀 어디 있는데 하여튼 있습니다. Loop Tools라고 해서 있어요. 그래서 비슷한 기능 하는데 이것처럼 이렇게 완벽하지가 않아요.
하여튼 loop tool은 죄송합니다. 이거 꼭 끄면 찾아 제가. 네. 어디인지 모르겠네, 진짜 기억이 안 나. 여기 어디쯤 있었던 것 같은데 하여튼. 그래서 이 기능도 완벽하고, 이거를 또 한 다음에 rotate도 돼요. 아, 진짜 이런 거 보면 맥스에 너무 배신감을, 예, 느끼게 되는 음, 겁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만으로도 충분히 이거를 쓸 의미가 있고요. 이 지금 말씀드렸듯이 요거 skip every ends 이거 안 되잖아. 그 다음 load save 이거 안 되잖아. 그 다음 요거, 요거는 뭐 지금 대체되는 스크립트가 많긴 하니까 그렇게까지 놀랍지 않지만, 그래도 얘는 준 다음에 radius 값하고 rotate가 조정이 된다는 거, 이거 놀랍잖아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안 뜬 게 요 inset Pro 기능도 놀랍긴 해요. 근데 이건 뭐 자주 쓰는 기능은 아니라서 죄송합니다. 예, 스크립트가 오류가 나서 다시, 예, 실행을 했습니다. 이 inset 기능은 이건 자주 쓸 것 같진 않은데, 예, 신박한 기능이긴 했어요. Inset을 이렇게도 쓰는구나. 이거는 주의할 점이 이제 보통 맥스 inset은 어떻게 돼요? 맥스 inset은 이렇게 해서 상하 좌우가 다 동시에 되는 거죠. 근데 이거는 얘는 상하 좌우를 따로따로 할 수 있다는 게 좀 신박했어요. 근데 상하 좌우의 기준을 줘야 되잖아요. 기준을 상인지 하인지 어떻게 알아? 폴리곤이면. 그러니까 엣지 모드로 inset을 해요. 얘는. 이 상태에서 컨트롤 H 누르면 엣지죠. 그래서 이제 start edge를 누르고 네, 값을 주면 돼요. 그럼 다 했으면 반드시 오케이를 눌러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좌우 방향만 엣지를 하겠다 그러면 아까도 말씀드렸지 엣지로 가야 돼. 엣지로 가서 좌우만 할 거니까 상하는 빼. 그러고 나서 이 스타트를 하시면 누르고 줄이면 돼요. 그럼 좌우만 되지. 반드시 오케이를 눌러야 돼요. 그 다음 상하만 하고 싶다. 많이 쓸 일은 없긴 해요. 네, 이렇게 하고 상하만 하고 싶다 하면 좌우를 빼. 그리고 스타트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inset을 혹은 한 개만 할 수 있어. 말 그대로 또 오케이 누르고 inset을 가서 뭐 이쪽만 다 빼서 이쪽만, 아이고, 이쪽만 하고 싶다. 그럼 스타트하고 누르면 이쪽만 이렇게 inset이 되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부분만 inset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자주 쓸 일은 없, 없긴 했지만, 예, 이런 기능도 된다는 거 그냥 알아놓으시고, 자, 제가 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것만으로도 miauu스크립트를 수업 시간에 다 배우지만 할 수 있다는 시리즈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요거, 예, 각도하고 뭐 유지되는 거, load save 요거, 그 다음 스킵 요거 너무나 강력하죠. 제일 자주 쓰는 기능이기도 해요. 자, 그리고 이제 요번 유튜브 영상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자주 쓰는 게 요겁니다. Open Edge Extrude. 이것도 맥스가 원망스럽거든요. 쓰다 보면 왜 맥스가 이따인가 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제가 맥스 유저인데도 제가 맥스, 맥스만 뭐야 찬양만 하는 게 아니에요. 욕도 제가 제일 많이 합니다. 신랄하게 깔 건 신랄하게 까요.
욕 먹을만 하면 욕을 해야지 뭐 어쩌겠어요. 자, 이렇게 한 칸씩 건너뛰고 선택을 했습니다. Max의 edge extrude가 제일 황당한 게 뭐냐면, 자, edge extrude 할게요. 이거 뭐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베이스부터 이게 넓이가 시작돼요. 난 이걸 원한 게 아니었어. 그러니까 빼야 되잖아요. 물론 이게 이제 edge extrude가 이제 필요할 때가, 이럴 때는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뭐 틈을 만든다든가 이럴 때는 쉽게 틈을 만들어 주니까 여기를 이렇게 어, 더블 클릭하고 선택해서 edge extrude 해서, 그러니까 이러, 이러, 이럴 때만 쓰는 one tool이야, one tool. 자, 이거 투, 틈을 만들어 주려면 살짝 이렇게 빼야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apply 한 두 번 더 눌러주고 mesh smooth 주면 이렇게 홈을 만들어줘요, 틈을. 그러니까 이거는 강력하긴 해요. 근데 이거 one tool이라는 거야. 사실 원래 edge extrude는 이런 기능이 아니잖아요. 말 그대로 edge의 extrude를 내 자유자재로 맘대로 하고 싶다는 건데, 그거부터가 이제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Edge extrude. 이거는 자유자재로 할 수가 없어. 머리를 엄청 써야 돼요. 자, 일단은 edge extrude 하려면 이거 영부터 놓고 시작해야 되고요. 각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어 갑자기 구십 도로 꺾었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각도를? 그러면 각도를 이렇게 위로 올려요. 그럼 이거 어 이렇게. 근데 나는 여기서가 이게 아니고 난 사십오 도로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겠다는 거야? 어, 난 이게 아닌데 사십오 도야. 야, 사십오 도라고. 구십 도가 아니야. 어쩌자는 거야? 그럼 얘를 이렇게 해서 얘가 각도 역할을 해요, 여기서는. 이게 뭐냐고. 몇 도인지 어떻게 하냐고, 이거를. 난 이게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이거, 이게 왜 각도 역할을 하지? 갑자기 넓이 역할을 하다가 bevel인데 이름은? 아니, width인데? 그리고 너무 직관적이지가 않잖아요. 이게 뭐냐고, 이게. 그리고 심지어 undo를 이렇게 끄면 전체 undo도 안 돼요. 말이 되냐고, 이게. 끄면 취소한 거니까 전체 undo가 되는 거 아니에요? 나만 이상해, 이게. 얼마나 이게 직관적인지 아세요, 여러분들? 예. 그래서 이거는 처음부터 그 베이스 뭐 넓이 width 그게 없죠. 예. 디폴트로 이제 edge normal 방향으로 된 앵글이 된 거기 때문에 normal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이거는 디폴트로 쓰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예. 이거는 이제 끄면 다 undo가 되거든요. 이거 왜냐하면 말씀드렸듯이 normal 방향으로 가는 게 보통이기 때문에 그냥 디폴트로 쓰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거 좀 십을 넣었어요. 넣은 다음에 십이 넣었는데 난 각도 사십오 도로 할 거야. 어쩌라고. 사십오 도 넣으면 돼요. 그리고 스케일도 조정이 돼. 이게 width는 사실 이 기능이어야 돼요. 이게 이게 직관적이지, 사람이 보기에는. 그죠? 그리고 또 십을 올리는데 이번에 각도를 또 조정할 거야. 그리고 계속 올려서 놓고 그 다음에 다시 벌릴 거야. 그럼 벌려. 그럼 다시 하면 또 벌려져요. 이번엔 오므릴 거야. 오므려. Apply. 에이씨, 너무 오므렸네.
이런 식으로 하라는 거예요. 이게 훨씬, 제가 너무 많이 눌렀는데 직관적이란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리고 이건 캔슬 하잖아요. 전체가 undo가 돼요. 이게, 이게 맞는 거야. 오케이를 하기 전에 했던 이 한 번의 작업으로 인식을 하는 게 맞지 않나요? 이게 상식적으로? 내, 나, 나 이거 또 스크립트 오려는데, 스크립트는 이게 유일한 단점이에요. 플러그인형 스크립트는 이게 없는데, 이게 그냥 스크립트형 스크립트는 오류가 나면 다시 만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걸 내가 마음대로 제어를 할 수 있다는 게 이게, 이게 진정한 extrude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맥스에 있는 edge extrude는 너무 뜬금이 없어가지고 말을 이렇게 해요. 어떻게 하라는 거지 저게? 이러는 거거든요. 이게 훨씬 직관적이라고 봐요, 저는. 밖으로 뺐다가 다시 안으로 오므리는. 네, 너무 오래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나머지는 수업 시간에 다 들으시고 천천히 들으셔도 되는 거예요. 왜냐면 뭐 당장 쓰는 것들이 많지가 않아서, 근데 당장 좀 써야 되는 것들 위주의 지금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 이게 최신 버전에서 안 되는 게 좀 아쉽긴 합니다. 저희 맥스 초급반 운영하는 거 관심 가져주시고요. 초급반 빨리 접수하실수록, 예, 유리합니다. 절대적으로 많은 강좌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주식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카페 오셔서 많은 공부하시기 바랍니다.